예, 5차 북미 대륙 횡단을 다시 시작합니다. 여기는 사니아 border고요. 지금 미국 쪽으로 엊그제 들어올 때는 미국 쪽으로 가는 차량이 밀렸는데 지금은 또 캐나다로 들어가는 차량들이 많이 밀리고 있습니다. 와, 여기까지 엄청 밀렸네요. 오늘은 이제 I-94를 다시 갱신해서 가야 됩니다. 그래서 사무실에 들렸다가 가야 되거든요. 여기는 포트 휴런입니다. 네, 여기는 이제 Interstate 94번 시카고 쪽으로 연결되는 그런 도로인데요. 저는 이제 2022년 다섯 번째 캘리포니아 대륙 횡단을 어제부터 시작했습니다. 어제 밤늦게 이제 border를 건너와 가지고 미시간에서 자고 아침에 10시가 이제 수면 시간이 끝나고요. 10시부터 운행을 시작했습니다. 이번 루트는 이전에 3차 때 갔던 루트하고 이제 비슷한 루트인데요. 일단은 솔트레이크 시티까지 가가지고 거기서 이제 네바다, 라스베가스 이렇게 가는 그런 일정입니다. 그리고 캘리포니아까지요. 그래서 저는 이제 여기 94번을 타고 가다가 다시 이제 가장 미국에서 좋다는 도로, 가장 중심적인 도로 Interstate 80번을 타고 가게 됩니다. 일리노이, 그 다음에 아이오와, 네브라스카, 와이오밍, 그 다음에 유타, 네바다, 캘리포니아 이렇게 가는 일정이고요. 올 때는 이제 거기 리버사이드, 캘리포니아 리버사이드에서 이제 바로 이제 캐나다로 오는 또 다시 40번을 타고 올지 이제 그때 상황 봐가지고요. 이제 봄날이기 때문에 40번을 굳이 고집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제 70번도 타야 되고, 그래서 좀 더 시간이 절약되는 쪽으로 이제 선택을 할 겁니다. 지금 플래그스테이프 저기 그 어디야, 그랜드 캐니언 입구에 있는 쪽에도 이제 오늘 내일 또 눈이 많이 온다 해가지고요. 그쪽에서 캘리포니아에서 지금 출발하는 팀들은 우회 도로를 택해서 지금 밑에 10번을 타고 이렇게 이제 올라온다고 연락이 왔습니다. 일단은 이제 플래그스테이프 쪽을 피하고 있고요. 저는 이제 그쪽하고 상관없이 이제 Interstate 80번을 타고 접근하기 때문에 이상 없이 이제 갈 것 같습니다. 지금 시간은 1시 3분이고요. 현재 기온은 15도입니다. 이제 완연한 이제 미국은 이제 봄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일부 지역에 이제 고온 지역에는 이제 눈도 오고 그러지만은 전반적인 여기 중부 지역에 속하는 지역들은 지금 뭐 15도에서 20도까지 온도가 지금 올라가고 있고요. 이제 봄이 오는 소리가 막 들리고 있습니다. 이제 겨울을 이번 이 앞에 출입으로 이제 겨울 출입을 마치고 이제 지금부터는 이제 봄과 여름 좀 더 좋아지는 환경 속에서 이제 가을 또 11월, 12월까지 <laughs> 아주 드라이버들의 그 천국 같은 이제 그런 시즌이 이제 오고 있습니다. 낮의 길이도 점점 길어지고 있고요. 지금 벌써 요즘에 해가 지는 시간도 뭐 6시 넘어도 이제 훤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름 같은 경우는 뭐 9시가 돼도 훤합니다. 그러기 때문에 이제 좀 늦게 시작해도 괜찮아요. 근데 이제 겨울보다 이제 계속 6월 달까지는 계속 1분씩, 하루에 1분씩 이제 늘어나니까 환경은 점점 좋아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운전하기 좋은 환경일 때는 더 열심히 <laughs> 일하고, 겨울에는 조금 더 좀 느슨하게 하면서 좀 여유를 갖고 쉬어가면서 이제 해도 됩니다. 이렇게 이제 조절해도 되고요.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뭐 어차피 여름이나 지금부터는 뭐 계속 최고의 조건, 그 환경 조건에서 이제 운전을 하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은 그냥 쉬지 않고 일을 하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그리고 이제 겨울에 이제 1월 달에 2월 달에 뭐 한 보름 이상 3주 정도는 이렇게 쉬어도 다 그런 것들은 뭐 회사에서 얼마든지 그냥 인정해주고, 대부분 이제 북미 트럭커들이 그때 많이 시간을 가져요. 겨울에 많은 시간을 갖습니다. 그러니까 크리스마스 때까지는 좀 계속 물량이 늘어나고, 이제 크리스마스가 지나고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휴가가 다 시작되거든요. 그러니까 트럭 드라이버들도 그때 1월 달이나 이제 1월, 2월에 이제 시간을 자기에게 맞게 내서 뭐 보름씩, 그 다음에 3주씩 이렇게, 아니면 뭐 길게는 한 달까지도 이렇게 쉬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뭐 상황에 따라 다르겠지만은 이제 자기가 뭐 owner operator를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laughs> 맘 놓고 쉴 수가 없죠. 거기 쉬는 동안에도 할부금 나가야 되고 여러 가지 또 못 벌어서 그렇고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아무래도 좀 부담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그래서 이제 컴퍼니 드라이버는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자유롭습니다. 뭐 물론 이제 뭐 수익적인 측면에서 보면은 훨씬 더 못하지만은 그런데도 이제 뭐 그 정도 뭐 수입이면은 먹고 사는 것은 지장이 없기 때문에 이제 좀 더 그 자유로운 영혼을 꿈꾼다면은, <laughs> 예, 저는 그래서 이제 컴퍼니를 더 <laughs> 좋아하고 있습니다. 지금 물론 제가 뭐 추구하는 이제 그런 거하고 잘 맞기 때문에 그래요. 제가 이제 시간과 돈에 이제 거기에 묶여서 그 시간과 돈에 이제 노예를 살 건가, 아니면은 내가 그런 시간과 돈과 상관없이 그냥 현재에 만족하면서 자유로운 영혼을 꿈꿀 건가, 이거의 차이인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해도 뭐 이제 충분히 그렇게 이제 또 인생을 즐기고 사시는 분들은 owner operator 하면서도 얼마든지 그렇게 합니다. 근데 제가 만약에 그 오너 오퍼레이터를 한다 그러면 <laughs> 아마 그럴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한 달을 내가 논다고 했을 때, 놀지 않았을 때하고의 그 금액을 생각하면은 <laughs> 쉽게 그렇게 놀지 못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물론 이제 그렇게 해서 또 바짝 벌어서 또 이제 어느 정도 여유를 가지고 또 이렇게 하셔도 되고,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자기한테 맞게 몇 년 그냥 그렇게 해서 또 돈을 모으고 그 다음에 즐기려는 사람도 있고, 그냥 현재 하루하루 그냥 즐기는 사람도 있고, 이제 그런 것은 뭐 본인의 그 취향에 맞게 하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하여튼 뭐 봄이 오고 있습니다. 봄이 오고 있으니까 이제 세상이 좀 더 파릇파릇하게 바뀌면서 이 북미 대륙도 정말 이제 녹색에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마음껏 볼 수 있는, 당분간에 이제 <laughs> 녹색만 또 보고 다녀야 되는 이제 그런 시즌입니다. 워낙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봄이 오자마자 바로 여름이라고 보시면 돼요. 벌써 이제 이미 여름인 그런 지역도 있지만은 보통 뭐 봄이 왔다 싶으면은 바로 여름으로 여름 날씨가 되더라고요. 이제 캐나다는 약간 좀 느리긴 한데 요즘에 워낙 기후변화가 심해 가지고 캐나다도 많이 더워졌습니다. 옛날에 여름에 에어컨도 안 틀고 지냈던 그런 지역들이 요즘에는 여름에 이제 에어컨을 틀어야 되고 이제 그렇게 이제 기후가 많이 이제 변한 것 같아요. 올 여름은 또 어떻게 될는지는 또 뭐 지켜봐야 알겠습니다만은, 하여튼 이제 그 혹독했던 이제 여름도, 겨울도 이제 어느덧 어떻게든 뭐 해서 <laughs> 여러 가지 우여곡절 끝에 그래도 이제 다 지나가고 이제 아주 도로 환경이든 뭐 무슨 모든 환경이 좋아지는 이제 봄, 여름, 가을 그런 시즌이 이제 트럭커들의 그 운행을 좀 더 즐겁게 만들지 않나 이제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근데 뭐 겨울도 그닥 뭐 나쁘지 않습니다. <laughs> 어떤 경우는 이제 여러 가지 또 그런 경험들을 할 수 있다는 게 중요한 거니까요. 그래서 이제 북미 트럭커들이 이제 그 뭐 회사에서 이제 면접을 볼 때가 그럴 때 같은 경우는 이제 뭐 겨울을 몇 번 지냈냐 이런 경우도 이제 <laughs> 인터뷰에 이제 물어보는 경우도 있고 그러더라고요.
아무튼 무탈하게 그래도 겨울의 악조건 속에서도 이제 무탈하게 잘 운행했던 우리 그 같은 동료 트럭커분들, 그리고 약간의 뭐 경미한 또 뭐 일이 있더라도 점점 이제 좋아지는 이런 환경에서 훨씬 더 그 위험에 덜 노출되면서 이제 할 수 있는 계절이 왔으니까 모두에게 행운이 더더욱 많이 깃들기를 바라겠습니다. 저도 이제 4차 트립을 끝내고 이틀간의 이제 리셋을 하고 몸도 마음도 시간도 다 리셋을 하고 또 새로운 기분으로 또 나왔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이제 봄의 일정, 뭐 잠시 이제 어떤 변덕스러운 날씨는 있겠지만은 그런 것들은 이렇게 지속 가능한 것도 아니고 이제 한 일회성으로 이제 끝날 수도 있고 그런 거니까 이렇게 염려가 되지는 않습니다. 여기는 여기서 저는 이제 미시간을 끝나고 이제 아이오와로 이제 80번을 타고 이제 아이오와 쪽으로 이제 계속 이제 지나가게 됩니다. 오늘은 이제 토요일이기 때문에 교통량도 그렇게 많지 않을 거고요. 토요일, 일요일 날 그리고 이 이제 80번을 계속 이제 앞으로 3일 동안 이제 80번만 타고 가야 됩니다. 예, 드디어 이제 Interstate 80번에 다시 들어왔습니다. 지금 기온은 22도고요. 현재 시간은 2시 41분입니다. 드디어 이제 시차가 토론토하고 1시간 나기 시작했고요. 지금 뭐 거의 여름 날씨입니다. 여름 날씨. <laughs> 차는 덥고요. 밖에도 뭐 나가도 전혀 반팔이 어색하지 않을 정도로 날씨가 지금 아주 따뜻합니다.
구름은 이제 여기 날씨가 포근하면서도 구름이 좀 많이 끼었어요. 아마 뭐 비라도 좀 내릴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여기가 이제 여기 이쪽에 오면은 또 이제 비가 자주 내리는 지역이에요. 이제 앞으로 이제 오늘을 포함해서 이제 3일 동안 이제 80번을 타고 계속 유타까지 진행합니다. 이제 이 루트는 이제 여기 80번에서 이제 Interstate 이제 40번 쪽으로 가려면은, LA 쪽으로 가려면은 어차피 여기 55번을 타고 다시 남쪽으로 내려가 가지고 이제 가는 거고요. 저는 그냥 80번을 타고 그대로 미 중앙을 이제 지나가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다 뭐 길을 이렇게 바꿔 탈 일도 없어요. 이 하나의 interstate만 가지고 이제 끝까지 갑니다. 아이오와를 들어가기 전에 지금 아이오와가 가까울수록 지금 먹구름이 잔뜩 몰려 있습니다. 아마 엄청난 비가 한번 쏟아질 것 같습니다. 이 중원에서 만나는, 대평원에서 만나는 봄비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지금 시간은 16시 33분입니다. 현재 시간은, 현재 기온은 21도입니다. 엄청나게 많은 비가 쏟아질 것 같은 예감이 드는데요. 이제 겨울을 끝내는 일리노이 대평원의 겨울의 끝을 알리는 새로운 시작의 봄비입니다.